안검하수는 눈을 뜰 때 올리는 근육이 약해 시야를 가리거나 눈썹과 이마를 사용하여 눈을 치켜뜨는 모습으로 졸리고 피곤해 보이는 인상입니다. 안검하수는 선천적인 또는 후천적인 경우가 있습니다. 후천성인 경우 윗눈꺼풀 올림근을 다쳤거나 신경이 손상된 경우와 나이가 들면서 윗눈꺼풀이 늘어지면서 동반되는 경우입니다. 위 세 분 중에 안검하수 증상인 분은 포레스트 휘테커입니다. 이동욱님은 눈꺼풀에 지방이 빠지면서 겹주름이 생기고 눈뜨기 불편하면서 피곤해 보입니다. 김도윤님은 처진 눈꺼풀이 눈동자 시야를 가려 눈을 떠도 감은 듯한 모습입니다. 안검하수는 눈을 뜨기 위해 이마에 힘을 주어 이마 근육을 사용하게 됩니다. 포레스트 휘테커를 보시면 오른쪽 눈썹과 이마 근육을 많이 사용하여 눈을 뜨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제로원에 실제 수술하신 눈매 교정이 필요한 세 가지 유형을 사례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눈매 교정이 필요한 눈, 두 번째는 심한 비대칭 눈, 세 번째는 겹주름 눈입니다. 첫 번째, 눈매 교정이 필요한 케이스입니다. 이분은 삼 년 전부터 눈뜨기 무거운 증상으로 눈 뜨는 힘을 개선하고자 하셨습니다. 빠른 회복과 최대한 자연스러운 개선을 원하여 비절개 눈매 교정으로 진행하였고, 뒤트임 밑트임으로 눈매 확장도 함께 진행하여 또렷하고 시원한 눈매로 개선되었습니다. 이분은 안과 진료 후 성형외과 수술을 권유받아 안검하수를 교정하는 목적으로 본원에 내원하셨습니다. 흉터에 대한 고민과 자연스러움을 위해 비절개를 원하셨으나 피부 처짐과 안검하수에 적합한 절개 눈매 교정으로 진행하였고, 덮였던 눈매가 자연스럽고 또렷하게 개선되었습니다. 두 번째, 심한 비대칭 눈입니다. 이분은 심한 비대칭 눈으로 겹주름과 눈매 교정 개선을 원하셨습니다. 재발 가능성을 고려하여 절개 눈매 교정 수술을 권하였으나 비절개를 선호하는 니즈에 맞춰 비절개 눈매 교정으로 진행하였고, 오른쪽 기존 뒷라인만 살짝 올려 양쪽 대칭에 맞게 교정하면서 비대칭이 개선되었습니다. 위 환자분은 쌍꺼풀 수술 이후 풀림과 오히려 비대칭이 심해져서 오셨던 분입니다. 오른쪽 눈 뜨는 근육이 많이 약해졌음이 눈에 띄었고, 수술 시 근육이 검판에 잘 연결되어 있지 않아 이를 바로잡아주는 절개 눈매 교정 쌍꺼풀 수술과 앞트임을 병행하여 대칭이 잘 유지되는 모습입니다. 이분은 오른쪽 가려진 눈동자를 개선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빠른 회복과 최대한 자연스러운 인라인 모양으로 원하셨습니다. 자연유착 눈매 교정으로 수술하여 또렷하고 대칭에 맞게 자연스럽게 교정되었습니다. 이분은 자연스러운 라인과 비절개를 선호하셨습니다.
양측 눈 뜨는 힘 비대칭과 피부 처짐을 자연유착 눈매 교정으로 진행하였고 라인 개선 목적으로 몽고주름을 밑트임으로 수술하여 대칭에 맞게 교정되었습니다. 세 번째 겹주름 눈입니다. 이분은 졸려 보이는 눈을 시원한 눈매로 개선을 원하셨습니다. 기존의 흉터를 포함한 피부 절제를 절개 수술로 진행하여 라인을 낮춰주었고 눈매 교정과 트임을 병행하여 눈 자체도 훨씬 크고 또렷하게 뜰 수 있게 교정되었습니다. 이분은 겹주름과 눈뜨기 힘든 기능적인 부분과 또렷한 눈매로 미용적인 개선을 원하셨습니다. 좌우 눈뜨는 힘의 차이가 있어 자연유착 눈매 교정으로 대칭에 맞게 교정하면서 전체 트임을 진행하여 가로로 시원해 보이는 눈매로 개선되었습니다. 이분은 위에 두 분보다는 심하지는 않지만 전체적으로 졸려 보이 인상을 개선하고자 하셨습니다. 겹주름이 많은 편이라 풀릴 가능성이 없는 수술 방법을 원하셔서 절개 눈매 교정으로 교정하면서 인아웃 라인으로 또렷하면서 자연스럽게 개선되었습니다. 오늘은 눈매 교정이 필요한 케이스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기능적인 개선이 필요한 수술이기 때문에 피부 두께, 근육의 힘, 처짐 상태, 대칭에 맞는 미용적인 부분까지 고려하여 수술을 진행하여야 합니다. 개인의 상태에 맞는 정확한 진단으로 수술을 계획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상 제로원 성형외과였습니다.